안녕하세요. 실전 사주풀이 시간입니다. 실전 사주풀이 시간에는 제가 상담했던 내용을 토대로 재구성해서 얘기해보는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내용을 재구성했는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중년 여자분께서 상담을 오셨습니다. 선생님, 제 사주인데요. 제 사주에 배우자가 뚜렷이 있다는데 제가 이혼을 두 번 했습니다. 왜 그런지 궁금해 상담을 왔습니다. 자, 이번 사주를 보면서 왜 사주에 배우자가 있는데 이혼을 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상담하셨던 분 사주가 되겠습니다. 무술년, 을묘월, 경자일, 임오시에 태어나신 여자분이시네요. 자, 이분이 상담하셔가지고 본인 사주에 배우자가 뚜렷이 있는데 왜 본인은 정작 살아오면서 이혼을 두 번 했는지 알 수가 없어서 상담을 했다는 얘기죠. 자, 상담을 해드리기 위해서는 사주 형국을 파악해봐야 알겠죠. 사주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사주의 가장 강한 오행을 찾아보겠습니다. 사주의 가장 강한 오행을 찾으면은 사주 형국 파악하는 데 용이할 뿐 아니라 사주 강약하기도 상당히 용이하다는 얘기죠. 사주의 가장 강한 오행이 일간편이면 사주가 강해지고 반대로 일간에 힘을 빼는 오행이면 사주가 약해진다는 얘기죠. 자, 일간이 경금 큰 쇠로 태어났네요. 큰 쇠. 사주에 흙기운도 제법 있고 그러나 멀리 떨어져 있고 나무 기운은 있는데 나무도 작은 나무뿐이고 불도 다 임수액이 꺼져가고 있죠. 사주의 가장 강한 오행은 물기운이 되겠습니다. 임수자수가 금생수를 받고 있죠. 그러니 물기운이 강한 오행이 되겠습니다. 가장 강한 오행이요. 막을 흙도 멀리 떨어져 있죠. 연주에. 그러니 물기운이 강하게 되었습니다. 사주 강약은 어떻게 되나요? 내 힘을 빼는 식상이 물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약간 약한 사주가 됐죠. 예, 약간 약한 사주가 됐고 물기운이 강하니까요. 용신은 뭔가요? 용신은 약한 사주 힘을 주면서 통과를 해주는 술토가 되겠습니다. 연지 조그만 쇠를 품고 있으니까 무토보다 술토를 잡아줍니다. 무토하고 술토도 좋은데 기왕이면 술토로 용신을 잡아준 이유가 술토 속에 신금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운이 좋으면 좋은 이 시는 뭔가요? 이 시는 흙이 큰 흙이 와가지고 토생금을 해서도 좋고 또 불이 와가지고 큰 불이 와가지고 화생토로 해서 흙을 키워줘 가지고 큰 흙이 또 쇠를 생해주는 관인상승이 돼서 좋은 사주가 됐습니다. 그런 사주가 됐네요. 그런 사주가 됐고, 자, 이분이 오셔서 사주에 배우자가 뚜렷이 있는데 이혼을 두 번 했다는 얘기죠. 어떻게 된 건지 상담 왔다고 그랬죠. 자, 경금으로 태어난 사람은 배우자 관상을 찾아보면 연지 술토 안에 정화가 남자고 시 오화가 남자네요. 이렇게 사주 속에 들어있네요. 사주 속에 있는데 왜 이혼을 했을까요? 자, 첫째, 관상이 술토 안에 정화는 멀리 떨어져 있죠. 여주에 멀리 떨어져서 무정하고, 그러니 인연이 안 되죠. 그래서 이혼을 하고, 또 관성이 어디가 있냐면 시지에 오화가 있습니다. 오화의 상태는 어떤가요? 오화의 상태는 금생수를 받은 임수가 쏟아져 내리고 있죠. 그러니 꺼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그러니 문의로는 글자로는 술토 지장 안에 정화가 있지만은 너무 멀고 오화는 꺼지고, 그래서 이혼수가 있는 사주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혼을 두 번 한 사주가 됐습니다. 이렇게 글자로만 오행을 볼 게 아니라 오행의 질을 제대로 봐서 제대로 된 동면을 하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사주를 풀어봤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오늘 사주풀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